할렐루야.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소금 기둥. 소금은 맛을 잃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곳에 놓아두어도 소금은 맛을 잃지 않습니다. 맛을 잃을 때가 언제냐면 녹아버릴 때입니다. 소금이 녹아버리면 맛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소금의 구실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정확한 용도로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것은 맛을 잃었다라는 뜻인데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는 소금 기둥이 있고 불 기둥이 있고 구름 기둥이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로 가야 하나, 어느 길로 걸어가야 섭리길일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길일까 라고 생각할 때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소금 기둥하고 다릅니다. 소금 기둥은 뒤를 돌아보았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뒤를 돌아보게 하는 기둥이 아닙니다. 전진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치 전쟁터에서 다윗이 앞장서면 든든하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백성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든든하지 않습니까? 나약한 자가, 믿음이 없는 자가 하늘을 불신하는 자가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신이 임한 자가 앞장서기 때문에 이것은 싸우지 않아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은 이겼다. 이 싸움은 이겼다. 그러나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 자신감이 없는 사람 앞장서게 되면 뻔한 것입니다. 답이 내려집니다. 운동을 할 때 힘도 있고 기술도 있고 나아가서 마지막 자신감, 끈기가 있어야 합니다. 악바리 같은 성격이 있어야 합니다. 혀를 깨물어야 합니다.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내가 해내고 말 것이다. 이러한 정신을 가진 사람이 나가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역사를 할 수 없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가다가 멈춰버렸잖아요. 가다가 서버렸습니다. 그러면 비를 맞으면 녹아버리지 않겠습니까? 끝났다라는 뜻입니다. 끝이었다. 거기에서 끝날 운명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세례요한이가 감옥에서 끝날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표현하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에 너희들이 갈대를 보러 갔더냐라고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 세례요한을 갈대라 표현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한마디로 실족했다는 것입니다. 실족하면 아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옆에 롯을 붙였듯이 예수님 옆에 세례요한을 붙였습니다. 모세 옆에 아론을 붙이고 여호수아 옆에 갈렙을 붙입니다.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영적인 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옆에는 반드시 육적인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붙이셨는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한창 일할 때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젊음이 있을 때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진행될 때는 모릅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이가 살아있을 때는 모릅니다. 아브라함이가 이제 죽고 나서 역사가 지나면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치 게임이 끝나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축구가 끝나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왜 졌는지, 왜 이겼는지, 왜 역공을 당했는지 할 때는 모릅니다. 서로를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나가 나오면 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소금 기둥입니다. 롯이 되느냐, 아브람이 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따라가면 아브람 같은 의값을 얻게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게 됩니다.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똑같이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사업할 때 나는 기술이 없어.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같은 곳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동일한 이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누굴 따라가느냐, 누굴 믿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하와 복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그 말을 내뱉느냐에 따라서 하와 복은 달라집니다. 웃음도 비웃음이 있습니다. 말도 참말이 있고 거짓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떤 길을 걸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롯의 아내, 하나님이 창조한 땅이지요. 그러나 롯의 아내는 가던 길을 멈추면 아니 됩니다. 롯이 가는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길이라고 해서 다 같은 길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갔어야 합니다. 가다가 넘어지고 다친 한이 있어도, 손해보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아브라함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진정한 축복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롯이 성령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을 믿어가지고 하늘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가 계속할 줄 알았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끊어졌습니다. 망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의 롯의 가정은 비극으로 끝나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 나름 열심히 살았을 것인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것인데, 선하게 살았을 것인데, 의롭게 살았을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했을 것인데 왜 그랬을까? 가야 할 길을 걸어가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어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은 하면 아니 됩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라 할지라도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있습니다. 그 말을 하게 되면 자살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형제가 있습니다. 서로 아껴주고 위해주고 섬겨주는 사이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이혼을 하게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별거 아닌 그 사소한 일이 나중에 큰 일이 되어서 이혼을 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충분히 이해해 줄 수 있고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자신도 잘못을 하는데, 자신도 실수를 했는데, 자신도 죄를 범했는데 남편이 그 죄를 범하니까, 부인이 그 죄를 범하니까 죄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미워하면서 끝내버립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지간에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어릴 때는 허물이 없었고 죄가 없었습니까? 자신이 더 잘못한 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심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삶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소금 기둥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쪼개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소서. 그냥 말씀을 듣고 지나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듣고 이해하지 못하면 한 번 더 듣고 말씀을 묵상해야지만이 삶에서 소금 기둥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롯은 이십일 년 만에 축복이 끝나버렸습니다. 천을 타고 천복을 타고 천재가 되고 신동이 되었는데 이십일 년 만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태어날 때 큰 축복을 받고 태어났다 하지만 잘못된 사상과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바람에 스물한 살 때 망해버리는 것처럼 롯의 역사가 인생이 그러하였습니다. 오늘 말씀 듣고 깊은 은혜와 감동을 받게 하시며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이삭 같은 믿음을 가지고 인생의 삶을 승리하게 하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